이번 시간에는 언박싱입니다. 보내주신 서울특별시 KR모터스 성북 대리점 사장님께 큰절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박스 하나, 박스 하나 이렇게 두 개를 한 번에 보내주셨습니다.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박스 개봉 바로 해보겠습니다. 하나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용접맨입니다. 제가 용접을 할 때 한 손으로 맨으로 잡고 하니까 그걸 보시고 선뜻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서울특별시 성북 KR모터스 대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짜잔! 요것은 안전화입니다. 굉장히 심플합니다. 요즘에. 이거 신고 산 타러 가도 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